하늘이 잔뜩 짙푸르기에 여기도 비가 오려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영주는 막 쏟아진다고 그러는데 제가 아는 권사님은 반가운 비를 맞으면서 고추를 딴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마을도 시원한 빗줄기를 기대할 수 있으려나 했지만 비는 제대로 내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열왕기상 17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엘리야가 사역하는 그 당시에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해가지고 아합왕에게 엘리야가 했던 말씀인데요. 열왕기상 17장 1절에 이런 말씀입니다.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했죠. 엘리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아합에게 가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실 때까지 비는 물론 이슬도 한 방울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지요. 정말이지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비도 내리는 것이고 이슬도 내리는 것이죠. 우리 마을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개인의 삶 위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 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 임하니 주님 보내심이라. 이 찬송의 가사말처럼 하늘에서 단비가 내리고 우리 마음에는 성령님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 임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성령님 임하셔서 주의 평강이 넘치는, 비록 아직까지는 비다운 비가 내리지 않고 있지만 주님 말씀하시면 단비가 내리실 줄로 믿습니다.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는 역사를 경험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오늘도요, 믿음으로 찬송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마음에 성령님 임하기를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생명신에 넘쳐 흘러서 우리의 마른 광야를 적셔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할 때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일평생 생명신에 넘쳐 흐르는, 그래서 우리 인생의 마른 광야가 다 충분히 적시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떤 것이 가장 선행이 되어야 될까요? 우리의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 가장 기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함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요나서 3장 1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여 임하니라 이르시되. 자, 하나님의 말씀이 두 번째로 임했다 이러면 이 3장 1절의 말씀에 의하면 첫 번째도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했던 적이 있는 거죠. 그게 어딥니까? 바로 1장 1절이죠. 자, 1장 1절과 3장 1절은 공이 둘 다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1장 2절과 3장 2절에는 요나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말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요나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은요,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라는 것. 그리고 일어나서 그렇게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1장 2절에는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3장 2절 말씀에는 그들에게 선포하라. 1장 2절에 외치라는 말씀과 3장 2절에 선포하라는 말씀 같은 의미겠죠. 자, 어디를 향하여? 저 큰 성읍. 자, 하나님에게는 큰 성읍이 될 수 있지만 요나에게는 원수의 나라, 원수의 도시였죠. 그러니 1장에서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라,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이래도 요나의 마음에는요, 이게 들어올까요? 안 들어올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저 큰 성읍이라고 그래도 요나의 마음에는, 요나의 감정에는 남아있는 게 무엇일까요? 저 원수의 나라, 이것만 남아있는 거죠. 자, 요나의 마음에 그게 안 들어오니까, 저 큰 성읍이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안 들어오니까, 들어왔으면 요나가 거기 뱃속에 들어갈 일이 없지 않습니까? 저 큰 성읍에 안 가고 다시스로 갔기 때문에 요나는 스올의 뱃속을 경험한 것 아닙니까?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그 속에서 선지자다운 이렇게 훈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3일간의 훈련의 끝에 오늘 2장 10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요나가 육지에 토해냄을 당한 뒤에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하지요. 그게 바로 3장 1절이죠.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를 두 번째로 임하심은 하나님의 시선이 이스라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저 큰 성읍에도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한 거죠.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것이 틀림없지만, 그러나 그 사랑은 이스라엘에게만 향한 것이, 이스라엘에게만 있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들만이 선민이고 자신들만이 구원받을 백성이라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때 창세기의 대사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하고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은요, 땅의 모든 족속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요, 여러분 언제나 온 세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 그 복음성가 가사에도 하나님은요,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선은요, 이스라엘에게만 머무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성도에게만 머무르는 게 아닙니다. 온 마을에 하나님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의 향해서도 우리 하나님의 시선은 거기에 머무는 줄로 믿습니다. 어제 한 3개월 조금 넘게 만에 우리 마을의 조수님 할머니가 이렇게 오셨는데요. 보니까 얼굴이 너무 말랐더라고요. 참 그전에만 해도 그래도 걸음을 잘 못 걷기만 했지 그래도 얼굴은 괜찮았는데 딸네 집에 가서 미끄러운 바닥에 이렇게 도시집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넘어져 가지고 좀 몸이 다쳐 가지고 몇 개월 동안도 고생하시다 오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시선은요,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믿지 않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심령 한 심령 한 심령을 향해서도 우리 하나님의 시선은 거기에도 머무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선은 오늘도요, 온 세상이고 저 큰 성읍이고, 그러니 오늘 니느웨도 예외는 아니라는 거죠. 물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생각하는 니느웨와 요나가 생각하는 니느웨는 충분히 다를 수 있죠. 요나에게는 원수의 나라, 원수의 도시이지만 하나님께는요, 저 큰 성읍이고 구원받을 백성이고, 요나서 마지막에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는요, 요나에게 너 저 큰 성읍에 가라, 일어나서 가라, 그리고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2절의 말씀에서 좀 주의를 깊게 보아야 될 단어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내가 네게 명한 바를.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명한 바를 요나는 그들에게 가서 이렇게 전해야 되는 거죠. 선포해야 되는 것이죠. 자, 오늘 이 요나서를 우리가 수도 없이 대했지만은요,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요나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를 수 있다 그랬죠. 요나는 1장에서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고 했지만 불순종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임해도 내 생각이, 내 감정이 나를 지배하면요, 나는 불순종의 사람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는요, 오늘도요, 우리가 참 주의해야 될 것은 내 감정에 내가 지배당하지 않기를 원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경험에, 내 지식에 내가 지배를 당하도록 버려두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 기도에 나오는 것도요, 내 생각을요, 내 감정을 꺾으려고, 그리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저 큰 성읍에 대한 관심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가 새벽에 나오는 것 아닙니까? 이 땅의 것만 위해서 기도한다면요, 우리는 여기에서 매일 이럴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나라에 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것, 그래서 그 나라까지 참 무사히 안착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것 아닙니까? 여러분, 두 번째 임하셔서 하시는 말씀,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여러분, 요나의 감정이, 요나의 선입관이, 요나의 지식이 아닙니다. 내가 네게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주신 사명을 선포하는 것이 바로 요나의 사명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명령을 이렇게 명령하신 바를 선포하는 것이 나의 사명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요나가 니느웨로 가서 자기 생각이나 자기 견해를 선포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들은 것을 바탕으로 해서 전달했어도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만 선포하라고 하시는 거죠. 바로 이게 바로 내가 네게 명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요나서를 읽으면서, 이 3장을 읽으면서 안타까운 사실 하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4절 보실까요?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외치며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라. 자, 여러분은 4절을 읽으면서 어떤 부분이 안타깝습니까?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하루 동안 외치는 것이 내가 네게 명한 바가 맞습니까? 요나서 어디를 봐도 하루 동안은 아닙니다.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요나가 최소한 며칠을 말씀을 전해야 되느냐, 선포해야 되느냐. 3절을 읽어볼까요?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우리가 이 3절을 보면 최소한 요나는 며칠 정도는 외쳐야 될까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4절을 보면서 아, 이거 정말 안타깝다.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외쳐. 이것은요, 아직도 이 말씀에는 요나의 감정이 남아있다는 거 아닙니까? 요나의 감정이 앞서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하루 동안 외치는 것이 요나에게 하나님이 명한 바가 맞습니까? 어디를 봐도요, 우리는 3절의 말씀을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정말 최소 3일은 외쳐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왜 하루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도 자기 감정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순종을 하기는 하지만 끊임없이 자기 계산적인 요나의 모습, 여기에서 우리는 우리 모습을, 우리의 현 주소를 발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고작 하룻길 외치고 그리고 하룻길밖에 외치지 않았지만 니느웨 사람들은요, 금식을 선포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했더니 3장 10절에 하나님께서는 뜻을 돌이키시고 재앙을 내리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아수르, 니느웨 이 원수의 나라이지만은요, 이 하루밖에 외치지 않았던 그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고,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야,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아니었지만 오히려 믿음 밖의 사람이었지만 복음이 요나의 외치는 하루만의 외침도 오히려 이들은 더 순수하게 받아들이구나. 우리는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이 3장에 나오는 니느웨 사람들의 반응이 내 안에 있을까? 이것을 오늘 새벽에 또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참 이 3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장 10절에 재앙을 니느웨에 내리지 않았다고 하니까 참 또 기가 막힌 반응이 4장 1절에 나옵니다. 읽어봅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냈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자, 여기에서 우리는요, 스올의 뱃속을 경험해도 요나는 아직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도 자기 싫은 것은 여전히 싫은 겁니다. 하루길을 외친 것도 자기 감정이죠. 매우 싫어하고 성내는 것도 요나 자신의 감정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자기 감정 앞에 서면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말씀 앞에 서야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감정에 붙들리면 인간은 누구라도요, 어디를 경험요? 스올의 뱃속을, 물고기 뱃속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질투하는 사울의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성도의 길은 말씀을 앞세우는 길이며 감정이 아니라 말씀에 지배당하는 그것이 바로 성도의 길이고 삶이라는 사실을 오늘 꼭 기억하시고 우리 마음에 성령 임하니 주님 보내심이라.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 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 임하기를 오늘도 우리가 사모하며 기도하다가 하나님 앞에 이 하루를 멋지게 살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하루도 하나님, 우리는 요나서 3장의 말씀, 요나서의 말씀을 통해서 자기 감정 앞에 충실했던 요나의 모습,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것에 충실해야 될 요나 선지자였던 이 사람이 자기 감정 앞에 여전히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물고기 뱃속, 스올의 뱃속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 싫은 건 싫어하여 니느웨가 저주를 멸망을 당하지 않으니까, 재앙이 내리지지 않으니까 요나는 매우 싫어하고 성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십 년 예수 믿은 우리의 모습이 이 속에 참 오버랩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니느웨는 요나가 억지로 순종하면서 하룻길만 외쳐도 오히려 니느웨 사람들은 반응이 빨랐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수십 년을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이런 반응이 우리 안에는 나오고 있는가를 생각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약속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그 말씀 앞에 빠른 반응이 일어나는 성도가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워야 되지 결코 감정을 앞세운 자는 선지자의 사명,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말씀에 의해서 끌려가는 인생 되게 도와주옵소서. 말씀의 지배를 당하는 인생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말씀을 앞세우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약한 가운데 있는 한 분 한 분, 마을에 믿든 믿지 않든 모든 약함 가운데 있는 분들이 주의 은혜로 나음을 입게 해 주옵소서. 회복의 은총을 누리게 하시고 이 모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해주시고 우리는 하룻길 외치는, 하룻길이라도 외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니느웨로 가라고, 저 큰 성읍, 모든 민족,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마음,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관심은 땅의 모든 족속이라고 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의 관심에 우리의 관심이 거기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한 분 한 분 특별히 암 환자분들 하나님께서 새 힘을 더해 주시고 재발하지 않게 해주시고 강건함을 덧입혀 주시고 우리 이호교 집사님도 또 김영일 권사님도 하나님 아버지 전은자 집사님 한 분 한 분 약속의 말씀 붙잡고 남은 인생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방송으로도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말씀에 순종 잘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요나서를 수도 없이 보았지만 볼 때마다 새로운 마음, 새로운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요나서를 보면서 자기 감정 앞에 끊임없이 붙들린 선지자의 모습을 발견해 봅니다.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